안녕, 장난감 황제야. 오늘 만난 보물은 바로 포켓몬스터 썬&문 무빙 페이퍼 토이 냐오불, 암멍이, 나올빼미, 누리공 최초 파는 곳이야. 와, 포켓몬 무빙 페이퍼 라는 toy가 나왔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 자, 포켓몬스터 썬&문 시리즈고, 자, 이렇게 이 보면은 움직이는 종이 장난감이 돼 있어. 종이 장난감이구나. 예, 나오불이라는 캐릭터인데, 이 캐릭터가 봐봐, 여기 이렇게 포켓몬 볼 있잖아. 포켓몬 볼을 툭 건드면은 여기가 펼쳐지면서 안에서 냐오불이 짠 나오는 거야. 오, 신기하지? 7살 이상 갖고 놀 수 있고, 한번 보도록 할게. 여기 보니까 설명이 나오네. 무빙 페이퍼 토이는 자신의 손으로 직접 종이를 접어서 움직이게 하는 입체 종이 장난감이래. 아이들에게 소근육 발달과 집중력 향상을, 어린이들에겐 재밌는 취미로 수집의 즐거움을 준대. 나올빼미, 누리곰, 암멍이, 피카츄가 있는데 피카츄가 없어서 다 팔렸나봐. 자, 이 중에 냐오불이야. 냐오불 직접 만들어보세요. 신기하지? 2018년 11월 14일 나왔던 제품이었고, 학산문화사라고 만화책 만드는 곳에서 만들었네. 그리고 한국에서 만들었어. 학산문화사에서 판매하고 있고, 아이누리에서 같이 판매하고 있네. 가격은 5,000원이야. 그렇구나. 여기 또 있나 볼까? 자, 다른 거 또 있나 보자. 냐오불 또 있고, 냐오불 말고, 암멍이다. 암멍이 귀엽잖아. 암멍이도 똑같이 볼을 건드리면은 이렇게 안에서 암멍이가 나온 거야. 암멍이 귀여워. 암멍이 진짜 우리 시골에 있는 발발이 똥개같이 생겼지? 귀여워. 역시 나머지 뒤에는 똑같고 5,000원이야. 넘어갈게. 그 다음에 나올빼미. 나올빼미도 나올빼미 이 상태에서 머리 부분을 꾹 눌렀다 놓으면은 나올빼미가 펄떡 일어난대. 이거는 고기에서 시작하는 게 아니라 나올빼미를 꾹 눌렀다 놓으면은 펄떡하고 일어난대. 점프하는 구나. 나머지는 똑같아. 가격은 5,000원. 그리고 이거는 누리곰인데 이것도 납작한 모습으로 건들면은 펼쳐지면서 입체적인 누리곰이 딱 나오는 거야. 누리곰. 나머지는 똑같고 역시 가격은 5,000원이야. 자, 이렇게 만나갖고 나머지 다 똑같은 거니까 넘어가도록 할게. 자, 가격은 5,000원. 자, 여긴 도대체 어딜까? 바로바로 롯데슈퍼. 필요한 사람 이어서 구경하면 좋을 것 같아. 봐서 고마워. 다음에 또 만나. 빠이빠이빠이빠이 빠이빠이.